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수입니다. 오늘은 레이스 곱창 밴드 한번 떠볼게요. 매듭 링 하나 이렇게 떠주시고요. 자, 여기 고무 밴드에 짧은뜨기 떠줄 거예요. 육의 배수로 해서 총 칠십이 코 떠줄 거예요. 밴드가 작거나 크신 분들은 사이즈 육의 배수 사이즈 조절해서 떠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칠십이 코 떠줄게요. 이렇게 떠주실 때 살짝 살짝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균일하게. 그래서 짧은뜨기 총 칠십이 코 떠주세요. 고무밴드에 짧은뜨기 칠십이 코 떴고요. 여기 시작코 보이시죠? 여기에다 빼뜨기 해주시고요. 자, 기둥코 세워주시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, 자, 사슬 다섯 코 떠주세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다시 사슬 다섯 코요. 하나, 둘, 세 번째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다시 사슬 다섯 코 떠주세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마지막 두 코 남았어요. 여기에서는 사슬 두 코 떠주시고 여기 시작 짧은뜨기 코 보이시죠? 여기에다 한길 긴뜨기를 연결해서 떠주시면 돼요. 마지막 고리는 자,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요. 기둥코 사슬뜨기 코 하나 떠주시고 여기 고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. 자, 두 번째 고리로 넘어갈게요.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떠주세요.
사슬 두 코, 다시 같은 고리에 한길긴뜨기 세 코 떠주세요. 자, 여기 고리 두 개가 한 패턴이에요. 이렇게. 자, 두 번째 패턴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짧은뜨기 하나, 다음 고리에 한길긴뜨기 세 코 떠주세요. 사슬 두 코 떠주시고 다시 한길긴뜨기 세 코 떠주세요. 자, 두 번째 모양이 이제 완성이 됐어요. 자, 세 번째 이제 모양 뜰게요. 자, 다음 고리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하나, 자, 다음 고리로 넘어가서 한길긴뜨기 세 코 떠주세요. 사슬 두 코, 다시 같은 고리 한길긴뜨기 세 코 떠주세요. 세 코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. 자, 마지막 고리까지 떠줬고요. 자, 짧은뜨기 시작코 보이시죠? 여기에다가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세요. 자, 여기까지만 떠도 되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. 자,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떠주시고요. 여기 한길긴뜨기 세 코 보이시죠? 자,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 두 번째는 긴뜨기 떠주시고, 자, 세 번째는 한길긴뜨기 떠주세요. 자, 여기 사슬뜨기 여기 고리 있는 부분은 한길긴뜨기 세 코 떠주세요. 두 개, 세 개. 다시 여기 한길긴뜨기 세 코 보이시죠? 첫 번째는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두 번째는 긴뜨기, 세 번째는 짧은뜨기.
자, 여기 옆에도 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돼요. 첫 번째는 짧은뜨기, 두 번째는 긴뜨기, 세 번째는 한개 긴뜨기, 사슬코는 한개 긴뜨기 세 코를 떠주세요. 다시 첫 번째 여기는 한개 긴뜨기 떠주시고, 자, 두 번째 긴뜨기 떠주시고, 세 번째는 짧은뜨기. 자, 이런 식으로 자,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. 자, 마지막 코까지 떠줬고요. 자, 실을 이제 정리를 할게요. 자, 여기 짧은뜨기 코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여기에서 이렇게 사이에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자, 뒤쪽에서 실을 네, 한 번 더 정리할게요. 자, 처음 시작한 시작 코실도 정리를 할게요. 곱창 밴드 완성을 했고요. 자, 조금 더 풍성하게 뜨고 싶은 분들은 저는 육의 배수 칠십이 코를 잡아줬잖아요. 칠십이 코보다 더 조금 많이 잡아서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촘촘하게 기초코를 잡아서 떠주시면 조금 더 풍성하게 예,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예, 곱창 밴드 한번 떠보시고요. 저는 다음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